인사, 인사, 인사.
안녕하세요. <laughs>
린네소피입니다.
자, 이거 이렇게 넣어가서 이렇게
저 광질 좀 하고 올게요.
네, 집 짓던 거 맞아. 아, 진짜.
오프닝 모르니까. 와, 석탄이다, 석탄.
그래요. 계단 만들면서 가요.
지금 그러고 있어요. 네.
근데 redstone 횃불 안 가져가셨어요, 왜? 아, 그냥 횃불.
아, 네. 왜 흙이지?
아, 진짜. 아, 모르겠다. 그냥 딱.
지금 최초의 발견이 석탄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
<laughs> 아, 저기 이름표 보인다. 이게 뭔 뜻이에요?
죽을래요?
<gasps>
우와, 소피 알려주셨다.
어머나.
우와, 석탄이다.
봤죠?
석탄을 많이 캐면 되는 거죠?
네, 석탄을 많이.
철도 나왔다! 철도 나왔다!
오, 철.
철도 나왔다! 철도 나왔다! 철도 나왔다! 철도 나왔다!
막 캐지 마세요. 막 캐지 마세요.
철도 나왔어! 철도.
아, 여기에, 아우, 잘 계시네.
철도 나왔다.
아. 린네소피님 물에 있어.
그래요?
<laughs> 이름표 가지고.
와, 저희 진짜 잘 지어요. 좋았어, 좋았어.
생존.
그쵸.
우와, 또 철 발견했다.
진짜요? 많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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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캐요. 근데 한테는 기회예요. 횃불을 집에다도 써야 되고 광질할 때도 써야 되니까 어두운 밤에 나무 횃불을 좀 설치해서 횃불이 아주 많이 필요합니다. 괜찮아요?
네.
집에 할 때는, 집에 횃불을 사용할 때는 그냥 막 설치하면 되죠. 될 것 같은데요? 요 정도 높이면 될 것 같아요. 린다 소피님, 요 정도 높이면 되지 않을까요? 아늑한데.
괜찮은 것 같아요.
일단 주방을 있지만 제가
<clears throat> 방향을 좀 꺾어봐야겠다.
울타리를 왜 못 만들지?
뭐라? 아,
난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?
방향을 꺾는 게 아니야.
저 이거를 사용하는 거 어때요?
응?
발광석을 얻어서 이거를 사용하는 건 어때요?
발광석 가지고 있어야지 말이죠.
아, 그래요? 생성하면 되죠. <laughs> 생성하면 되지 않아요? 저 딱 4개를 생성하겠습니다. 그거 어디 있지? 도구에 있겠지?
헐.
아, 빨리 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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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 아, 빨리. 아, 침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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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 아, 너무 무서워. 제발, 제발, 제발. 닌자 소피님 좀 찾아주세요.
몰라?
그거요. 뭐냐.
이제 여기까지만 다 하고 지금 저 님한테 갈게요. 덧! 아!
저 이것 좀 해주세요.
뭐요?
이거요. 찾아주세요. 마크 보호판이잖아요. 마스터. 헷갈려.
캔 것들 전부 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오, 오.
일단은 구워야겠다. 근데 여기 이거 왜 있어요, 여기?
네? 와, 상자 꽉 찼어! 어떡해. 어떡해.
어이?
막대기 써야겠다. 제가 삭제하도록 할게요. 인벤토리. 막대기는 어느 거에 쓰지? 자, 횃불 가져가도록 하죠.
지금 촬영 중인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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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왜요? 아, 하얗게졌어요.
저 스웨터 입었더니 좀 안정이 취해졌는지 하늘을 보지 않고 땅바닥을 보게 되네요.
뭐라고요? 저 옛날 스킨을 막 땅바닥 보고. 설마 바뀐 건 아니겠죠?
갑자기 이럴 리가요. 그럴 리가 없죠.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석탄이 엄청 많이 있군요. 딴, 딴, 따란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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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넣어놓을게요. 아, 바쁘다, 바쁘다. 린네소피님 뭐 하세요?
저요? 무언가를 하고 있어요.
다이아 캐오세요.
그건 곤란할 것 같군요.
어? 왜 저 TP 하셨어요?
네.
아, 저기요. 왜 문 닫아요? 아, 어이가 없네.
그래도 석탄 더 캐왔으니까요.
린네소피님.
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잠시만요, 비켜봐요.
아, 상자 꽉 채웠어요.
아! 비켜봐요!
상자가, 아! 꽉 찼다고요.
그래서요, 저 만들 거예요. 비켜봐요. 이게 아닌데. 비켜봐요.
<laughs> 왜 청금석을 여기다가 넣어놓으세요? redstone이랑.
<laughs> 그리고 석탄 여기 안에 넣기로 했잖아요. 리네스님 왜?
했는데요.
아, 그래? 자, 여기는 다이아가 완전 많습니다. 저희가 부자입니다. 엄청 많지 않아요?
그렇죠.
그런 셈이죠. 저희가. 근데 열리는 그 이름이 뭐지?
뭐요?
잠시만요. 아, 그거를 도구. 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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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구. 리네스미님 창문이래. 유리를 만들 수 있나? 유리요. 모래를 캐야 되는데.
뭐라?
모래 좀 캐올게요.
네.
난이도는 안 켰으니까 괜찮아요. 모래로 유리를 좀 해도. 저 다이아 진짜 소환한 거 아님. 네. 진짜 구한 거임.
짠! 설치.
이씨.
다이아 공부하는 왜냐면 어쨌든 좋은 거 할 말 없어?
그래도 뭐 설치했어도 그리고
7개나.
댓글에
너무 가져가세요.
린네소피님 소원해 있다고 좀 댓글에 좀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. 헛, 그럼 안녕.